여기는 정비소입니다. 고장난 밴이 정비소에 왔네요. 어디가 고장났는지 확인해 볼게요. 저희는 사진을 찍어서 고장난 곳을 확인해 볼게요. 자, 먼저 밴을 올려볼게요. 사진을 찍어보겠습니다. 간판, 와이퍼, 전조등, 바퀴, 차 로고, 이렇게 고장난 부분이 확인되어 있는데요. 이제 하나씩 수리해 볼게요. 간판을 다시 달아줄게요. 어닝도 새로 바꿔줄게요. 마감도 한시하게 해줘야죠. 옆 간판도 새롭게 붙여줘야죠. 와이퍼도 수리가 필요하겠네요. 로고도 제자리에 붙여줄게요. 마지막으로 전조등도 바꿔줄게요. 아, 이런 바퀴도 다시 달아줘야 하군요. 다시 사진으로 확인해 볼게요. 네, 제자리에 잘 있군요. 수리가 끝났어요. 안녕히 계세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.